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입니다. 포항지진 2년 연속 기획 뉴스입니다. 정부 합동조사단은 지난 3월 포항지진의 원인을 자연지진이 아닌 지열발전 때문으로 결론지었습니다. 하지만 포항 시민들이 겪은 천문학적 피해는 여전한데 최근 시작된 검찰 수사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규설 기자입니다.
정부 조사단은 지난 3월 포항 지진은 자연지진이 아닌 지열발전소에 의해 촉발됐다고 발표했습니다.
확산된 공급압이 포항지진 단층면상에서 남서 방향으로 깊어지는 심도의 미소지진들을 순차적으로 유발시켰다.
연구단은 지열발전소에 물을 넣을 때 발생한 압력이 단층면에 규모 2.0 미만의 미소지진을 일으켰고 이 에너지의 영향으로 규모 5.4의 본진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뒤늦게나마 지진 원인은 밝혀졌지만 폭락한 포항 지역 부동산 가격은 아직도 회복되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포항 북구의 아파트값은 지진 이후 급락한 뒤 2년째 바닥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주변 뭐 다른 대도시들은 다 집값이 오르고 있는데 여기는 포항은 뭐 40, 50% 떨어진 집값이 그 자리에 계속 머물고 있으면서 전혀 회복될 기미가 안 보이고 있어서 많이 우려스럽습니다.
지열발전이 유발한 포항 지진은 인적 물적 피해는 물론 부동산 가격 하락과 도시 이미지 실추 등 크나큰 악영향을 끼쳤습니다. 하지만 지열발전을 추진한 정부도 지열발전 사업자도 책임 회피에만 급급하는 답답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고 피해는 고스란히 시민들의 몫으로 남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검찰이 2년 만에 지열발전 사업을 한 업체와 국책연구기관인 지질자원연구원 등을 압수수색했습니다. 결국 이 수사는 지진 유발과 관련해 대한민국 정부의 책임이 있느냐에 대한 형사 책임 여부를 가리는 것인데 수사를 통해 정부의 과실이 드러나면 현재 포항시민 약 3만 명이 참여하고 있는 지진 피해 보상 소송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이 법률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정부가 책임을 인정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관계 공무원들의 고의 또는 과실이라는 그런 소위 법상 불법행위 책임의 인정 근거가 되는 그런 인과관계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아마 이번 검찰 수사에서 상당 부분 좀 그 관계가 밝혀지지 않을까. 그럼 소송에 도움이 되죠.
또 정부의 책임 여부가 검찰 수사를 통해 명백히 가려지면 포항시민 모두가 바라고 있는 지진특별법 제정이 속도를 내는데도 도움이 된다는 분석입니다. MBC 뉴스 이규설입니다.
포항 지진 피해가 가장 컸던 흥해 지역에 정부가 재건을 돕는 특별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포항시도 한 개 국을 신설해 재건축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2년이 되도록 제대로 된 사업이 없어 너무 더디다는 불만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기영 기자입니다.
지진이 일어난 지 한 달도 안 된 2017년 12월 7일 정부는 흥해읍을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포함해 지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발빠른 정부의 대책을 반길 것 같았던 피해 주민들은 마치 예언이라도 한 듯 현실과 동떨어진 대책이라고 시큰둥했습니다.
정부나 모든 곳에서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저희 주민들 입장에서는 전혀 그거는 고맙게 생각도 안 들고 이해가 안 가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지난해 8월 지진 피해 건축물 가운데 가장 먼저 재건축이 확정된 환호동 대동빌라. 곧 시작될 것 같았던 재건축은 가구당 1억 원의 자부담이라는 벽을 만났습니다.
지금 지원되는 재주택 복구 기금 이것만으로는 피해 재건을 하기에는 모자란 부분들이 있습니다.
특별도시재생사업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정부가 특별한 지원을 해야 하지만 시장의 자율에 맡겨놓은 겁니다.
정부가 공영개발을 해야 되겠다. 지금 민간주택에서는 이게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철거가 결정된 대성아파트와 경림 뉴소망 등 6개 아파트 단지는 을씨년스럽게 방치돼 지진 상처를 증폭시킵니다. 2년 동안 가시적으로 이루어진 건 아파트 5개 동 철거뿐 속도를 높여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정부에서 도시재생 사업 중에 한 곳이 아닌 특별하게 관리할 줄 알고 살 기대를 많이 했습니다. 2년 지난 시점에 지금 보면요, 그때보다 더 못해졌습니다.
지원에서 사실상 제외된 소파 판정 공동주택은 2년이 지나면서 속에서 물이 새거나 이음새가 깨져 아랫집 윗집 간의 분쟁이 생기는 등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전파 반파 주택은 956건, 소파는 5만 4천여 건에 이릅니다.
오수관 배수관이 도대체가 땅을 파보니까 벌어져 있고 틀어져 있고 지반이 내려앉아 있고.
헛심만 쓴 세월 없는 복구, 달라진 것 없이 포항 지진 2년을 맞았습니다. MBC 뉴스 김기영입니다.
흥해체육관 대피소에 거주하는 포항지진 이재민 96가구 중 62가구가 임대주택으로 이주가 확정됐습니다. 포항시는 지진 피해의 상징이 된 체육관 거주자들을 대상으로 희망자 접수와 심의를 거쳐 대상자를 최종 확정했습니다. 이재민들은 내일부터 장량 휴먼시 아파트 등으로 이사할 계획이며 월 임대료는 포항시와 LH가 절반씩 부담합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